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서 근무 중인 입국 심사관 피에르 라보아입니다. 공항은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의 다양한 목적과 이야기가 교차하는 곳이지만 동시에 국가의 신뢰와 안전을 지키는 최전선이기도 하죠. 저는 매일 수백 명의 여권을 확인하며 그들이 목적지로의 안전한 여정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심사관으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접하는 여권 중 하나는 바로 한국 여권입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한 문서 이상의 가치를 지닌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나라에서 비자 없이 입국하거나 도착 비자로 입국이 가능한 세계적으로 강력한 여권 중 하나니까요. 그만큼 한국 여권은 국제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자랑하며 이를 악용하려는 시도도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공항은 붐볐습니다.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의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는 분위기 속에서 심사대는 끊임없이 여권과 질문이 오가는 상황이었죠. 그러던 중 깔끔한 정장을 입은 한 젊은 여성이 제 심사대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한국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 관광 목적으로 왔습니다. 파리에서 며칠간 머물 예정입니다. 처음 본 인상은 매우 신뢰가 갔습니다. 단정한 외모와 차분한 태도, 자신감 있는 말투는 그녀를 더 믿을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게 했죠. 게다가 한국 여권이라는 점도 크게 신뢰감을 주었습니다. 한국 여권은 데이터베이스 확인 과정에서도 문제없이 통과되는 경우가 많아 심사 절차가 비교적 간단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몇 마디 대화를 나누면서 어딘가 미묘한 어색함이 느껴졌습니다. 파리에 처음 오셨나요? 네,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을 꼭 보고 싶습니다. 그녀의 대답은 틀린 것은 없었지만 지나치게 준비된 느낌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관광객들은 자신만의 이유나 감정을 조금이라도 덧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진으로만 보던 에펠탑을 실제로 볼 생각에 너무 설레요라든지 루브르에서 모나리자를 꼭 보고 싶어요 같은 구체적인 대답이 나오곤 하죠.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마치 가이드북의 첫 페이지를 읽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한국 여권을 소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마디의 한국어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영어만 사용하는 것이 이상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 여권 소지자들은 보통 심사관이 봉주르라고 인사하면 짧게라도 안녕하세요를 섞어서 대답하는 경우가 많죠. 그녀의 태도는 지나치게 영어에 의존하고 있었고 마치 완벽히 준비된 스크립트를 따라 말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직업적 감각으로 어딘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자 저는 여권을 스캔해 국제 데이터베이스와 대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과 프랑스 간에는 여권 관련 데이터가 공유되기 때문에 분실된 여권이나 도난된 문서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캔 결과 여권의 외관과 정보는 모두 정상이었지만 중요한 단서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녀가 소지한 여권 번호가 최근 분실 신고된 여권 목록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그녀에 대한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동료 심사관 마리 클레르를 불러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마리, 이 여권을 봐. 외관상 문제없어 보이지만 데이터베이스에선 분실 신고된 번호로 확인됐어. 그녀는 자신이 관광객이라고 주장하는데 뭔가 이상해. 마리는 여권과 데이터를 검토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근 한국 여권 도용 사례가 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어. 특히 국제 범죄 조직들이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도를 악용하려고 시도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 우리 더 깊이 조사해야겠어. 저는 그녀에게 별다른 의심을 표시하지 않은 채 추가적인 심사를 위해 심사실로 안내했습니다. 이제 그녀가 단순히 분실된 여권을 우연히 소지한 것인지 아니면 더 큰 사건과 연관된 것인지 밝혀내야 했습니다. 이제 그녀와 관련된 진실을 밝혀낼 시간이었습니다. 심사실로 안내된 그녀는 여전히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오해예요. 저는 단순히 관광 목적으로 왔을 뿐이에요. 여권도 분명히 제 것이 맞습니다. 그녀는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저희는 이미 데이터베이스에서 여권이 분실 신고된 문서라는 사실을 확인한 상태였습니다. 심사실에서는 여권 감식을 위한 추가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여권의 표면, 홀로그램, 보안 패턴 등을 자외선 장비와 확대경으로 하나하나 살펴보기 시작했죠. 피에르, 보세요. 여권의 기본 정보는 정상이지만 이 홀로그램의 빛 반사가 약간 어긋나 있어요. 동료인 마리가 여권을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실제로 홀로그램은 정교하게 제작된 위조 여권에서 종종 나타나는 미세한 왜곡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완벽해 보이지만 위조 기술로 만들어진 문서 같군요. 저는 여권을 감식 장비에 넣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그녀의 지문을 스캔하여 국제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했습니다. 지문은 위조 여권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신원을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문 조회가 시작되자 약간의 시간이 흐른 뒤 데이터베이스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녀의 신원은 중국 국적의 리우 장메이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인이 아니었을 뿐 아니라 이미 여러 국가에서 위조 여권을 사용해 불법적으로 입국하려던 전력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데이터를 살펴보며 말했습니다. 리우 장메이 최근에 홍콩에서도 비슷한 시도를 했었군요. 중국에서 활동하는 국제 범죄 조직과 연결된 이름입니다. 마리도 모니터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근 한국 여권이 도용 사례로 자주 사용되고 있어요. 워낙 신뢰도가 높다 보니 위조나 도난된 여권이 밀입국이나 불법 거래에 악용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죠. 그녀에게 이 사실을 직접 알리자 처음에 당당한 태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오해예요. 그녀는 목소리를 높이며 강하게 부인했지만 모든 증거가 그녀의 주장과는 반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리우장메이 씨, 당신의 신원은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이 여권은 도난당한 한국 여권으로 당신이 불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항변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즉시 프랑스 법무부와 한국 대사관에 연락해 이번 사건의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이 사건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앞으로 한국 여권 도용과 위조를 방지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사가 진행되면서 우리는 그녀가 단순히 개인적인 이유로 이 일을 벌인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대규모 국제 범죄 조직과 연결되어 있었고, 이 조직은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도를 악용해 위조 및 도난 여권을 유럽과 아시아 여러 국가로 밀수하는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당국은 그녀의 여권 사용 내역과 연결된 다른 사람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으며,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불법 입국 시도를 넘어 국제적인 위조 여권 조직의 일환임을 밝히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마리는 이 상황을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한국 여권이 가진 국제적 신뢰도가 이렇게 악용되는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오늘 우리가 이 사례를 밝혀낸 것은 큰 성과야. 앞으로 이런 일을 막기 위해 더 많은 협력이 필요할 거야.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 여권의 중요성과 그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신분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신뢰를 상징하는 문서로 세계 곳곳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높은 신뢰 때문에 범죄 조직의 표적이 되는 것도 사실이죠. 한국 여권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야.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얼굴이자 국제적으로 쌓아온 신뢰의 상징이지. 우리가 이 신뢰를 지키는데 작은 역할이라도 할 수 있다는 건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일이야. 이번 사건은 단순히 여권 심사를 넘어 국가와 국가 사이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세심한 노력이 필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단계는 우리가 이러한 시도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범죄 조직이 점점 더 교묘해지는 만큼 우리의 노력도 한층 더 정교해져야 하죠. 리우장메이 사건이 마무리되고 공항의 평화가 돌아온 것도 잠시 또 다른 여권 도용 사건이 심사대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중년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캐주얼한 복장에 작은 여행 가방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로 여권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미팅 때문에 프랑스에 왔습니다. 여권은 한국 여권이었고 겉보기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부산 출신이며 파리에서 열리는 국제무역박람회에 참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대화를 이어가며 작은 이상함이 감지됐습니다. 우선 그의 한국어 억양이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물론 외국에서 오래 거주한 한국인이 한국어를 서툴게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의 억양은 단순히 서툴다는 차원을 넘어 마치 학습자가 연습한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부산 출신이시라고요? 부산 정말 좋죠. 해운대 근처가 멋지지 않나요? 제가 친근하게 말을 건네자 그는 잠시 멈칫하더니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네, 부산은 아름답습니다. 해운대 정말 좋습니다. 그 대답은 단순히 부자연스럽다기보다는 그곳에 대한 실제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의 말처럼 들렸습니다. 그의 태도에서 느껴진 미묘한 어색함과 말투의 부자연스러움은 심사관으로서 저의 촉을 자극했습니다. 저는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을 더 던져봤습니다. 이번 비즈니스 미팅은 어느 회사와 진행하시나요? 파리 무역박람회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그는 질문에 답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구체적인 정보를 피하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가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말하는 방식 역시 지나치게 준비된 듯했고 그 과정에서 작은 실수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로 오신 게 이번이 처음인가요? 아니요, 네, 그렇습니다. 그의 대답은 앞뒤가 맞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그의 여권을 좀 더 세밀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여권의 물리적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외관은 완벽해 보였지만 자외선 장비로 보안 패턴을 검사하니 미세한 차이가 발견되었습니다. 패턴의 일부가 원래의 한국 여권과 일치하지 않았고 전자 칩 데이터도 비어 있었습니다. 피에르, 이 부분을 보세요. 동료 마리가 감식 과정을 도우며 말했습니다. 이건 리우 장메이 사건과 비슷해 보이네요. 위조 기술이 정교하긴 하지만 원본과 미묘하게 다릅니다. 저는 그의 지문을 스캔해 국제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했습니다. 몇 분 후 예상했던 대로 그의 정체는 드러났습니다. 그는 한국인이 아닌 중국 국적의 왕하오로 이미 위조 여권을 사용해 불법 입국을 시도했던 기록이 여러 국가에서 남아 있었습니다. 왕하오는 처음에는 자신의 정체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이건 오해입니다. 저는 한국인이고 여권도 정당하게 발급받은 겁니다. 그러나 증거를 하나씩 제시하자 그는 결국 모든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한국 여권의 신뢰도를 이용해 프랑스로 밀입국하려 했으며 이를 위해 국제범죄 조직을 통해 위조 여권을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여권은 유럽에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어서 이 여권이 가장 안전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는 체념한 듯 말했습니다. 조사 결과 이번 사건에서도 도난된 한국 여권의 정보를 기반으로 위조 여권이 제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여권을 조작하는 방식이 훨씬 정교해졌습니다. 단순히 도난 여권을 복제하는 것을 넘어 전자칩 데이터까지 조작하려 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범죄 조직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어요. 다음엔 더 정교한 방식으로 나타날지도 몰라요. 마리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이런 단서들을 놓치지 않는 게 우리의 역할이죠. 한국 여권이 가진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말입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왕하오는 체포되었고 이번 사건은 프랑스 당국과 한국 대사관 간의 협력을 통해 국제 범죄 조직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그의 진술과 여권 위조 방식은 조직의 구조를 파악하고 추가적인 범죄를 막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더 교묘한 시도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심하지 않는다면 그들을 계속 막아낼 수 있겠죠. 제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위조 여권 적발로 끝난 것이 아니라 범죄 조직의 새로운 수법을 드러낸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국 여권이 가진 위상과 신뢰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직도 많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건들은 저를 비롯한 공항 심사관들에게 여러 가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리우 장메이와 왕 하오의 위조 여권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불법 입국 시도를 넘어 국제 범죄 조직의 치밀하고도 정교한 계획을 드러낸 사례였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얼굴이며 국제적 신뢰를 상징하는 문서입니다. 한국 여권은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를 자랑합니다. 무비자 입국 가능 국가 수가 193개국에 달하는 세계 상위권의 여권 중 하나죠. 이는 단순히 외교적 성과뿐 아니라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쌓아온 성실성과 신뢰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나 이 신뢰가 높을수록 이를 악용하려는 시도 또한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현실을 두 사건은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공항 심사관으로서 저희의 임무는 단순히 여권을 스캔하고 정보를 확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태도와 행동에서 작은 단서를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실을 밝혀내는 것까지 포함됩니다. 이번 사건들을 통해 저는 심사관의 역할이 단순한 절차를 넘어 국가와 국가 간의 신뢰를 지키는 최후의 방어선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특히 왕하오 사건에서 느낀 직업적 자부심은 남달랐습니다. 그는 첫인상에서 큰 의심을 사지 않았지만 작은 어색함이 직업적 감각을 자극했고 결국 위조 여권을 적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사관으로서 작은 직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순간이었죠. 마리와 함께 사건을 정리하며 우리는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피에르, 이번 사건들을 통해 공항이 단순히 여행의 관문이 아니라는 걸 다시 느꼈어요. 여권 한 장에 담긴 정보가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마리가 말했습니다. 맞아요. 특히 한국 여권 같은 문서는 그 나라의 신뢰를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 같은 존재니까요. 그런 문서가 악용되는 걸 막는 것도 우리의 책임이죠. 제가 답했습니다. 이번 사건들은 한국 대사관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리우 장메이와 왕하오 사건 이후 프랑스 공항보안팀은 한국 대사관과 함께 도난 여권 데이터베이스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위조 여권을 더 빠르게 감지하고 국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된 전자 칩 검증 시스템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온 메시지는 저희 팀에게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공항 심사관들의 예리한 판단 덕분에 도난 여권과 위조 여권의 악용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긴밀히 협력하며 유사한 사례가 반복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을 상징합니다. 이번 사건들은 그 신뢰를 악용하려는 시도가 얼마나 교묘하고 치밀해졌는지 보여줬지만 동시에 그 신뢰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줬습니다. 이번 사건들 이후 저는 공항 심사대에 서며 매일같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소유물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와 쌓아온 신뢰의 결정체다. 그 문서를 보호하는 것은 단순히 업무를 넘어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지키는 일이다. 이와 같은 생각은 제가 심사관으로서의 사명감을 더욱 강하게 느끼게 했습니다. 리우 장메이와 왕하오는 체포되었고 그들의 진술과 증거는 국제 범죄 조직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범죄 조직은 점점 더 정교한 방식으로 위조 여권을 제작하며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마리가 보고서를 마무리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위조 여권뿐만 아니라 전자칩 데이터까지 정교하게 조작하려는 시도가 더 늘어날 거예요. 우리는 한 발 더 앞서서 대비해야 합니다. 저도 동의하며 답했습니다. 맞아요. 이번 사건들을 통해 느꼈듯 작은 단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추적하는 것이 신뢰를 지키는 방법이죠. 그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오늘도 저는 파리 샤를드골 공항의 심사대에 서 있습니다. 여행자들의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는 이곳에서 여권 한 장과 몇 마디의 대화가 때로는 국제범죄를 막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여권은 한 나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국제적 신뢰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한국 여권은 그 높은 신뢰만큼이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저희 같은 심사관들의 세심한 노력과 국제적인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다음 사건은 또 어떤 방식으로 다가올지 모르지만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 여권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가진 신뢰와 위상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서 한국 여권을 악용하려던 시도를 공항 심사관들의 날카로운 판단과 끈질긴 노력으로 막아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한국 여권이 단순한 신분증을 넘어 한 나라의 신뢰와 국제적 위상을 상징하는 문서라는 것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신뢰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고 있는지도 알게 되었죠. 국제범죄의 교묘한 시도와 그에 맞서는 심사관들의 집념은 단순한 업무를 넘어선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국 여권이 가진 위대한 신뢰와 그 책임의 무게를 함께 되새겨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롭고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